여기? 여기요, 여기요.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? 전고점이. 여기를 말해요, 여기를 말해요. 9,000원이요.
백초이님이 9,000원 말씀드립니다.
9,000원이요? 넘어가요. 9,000원 넘어가니까 기다려 보세요. 이 자리 한번 또 오면요. 이 자리 5천 몇백 원대 오잖아요. 그러면 더 사요. 알았죠? 이 부분 오면은 더 산다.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. 내려오면은 이 부분에서 한번 더 매집을 한다.